안녕하세요. Dustin Cycling Diary의 더스틴입니다. 지난 저수령 그란폰도 이후로 바쁜 일상 속에서 자전거를 타지 못했는데요. 일요일 당직 후 시간이 났기 때문에 와이프가 새로 선물한 가민 바리아를 써볼 겸 신나게 라이딩을 나갔습니다. 라이딩 중 뒤에서 오는 차를 감지하고 소리를 내어주고 자전거 컴퓨터에 표기해주는 것이 마냥 신기했었습니다. 당직 후라서 신경을 덜 썼는 것일까요? 평소에는 하지 않는 실수를 하여 크게 낙차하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입문 라이더들에게 발생하는 사고로 도로와 도로 사이의 작은 단차에 걸려 옆으로 넘어지는 사고입니다. 저는 횡단보도 옆 자전거 횡단 도로를 건너 자전거 전용 도로로 진입하기 위해 주행하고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인도 쪽에서 안전하게 진입하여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였는데요. 이날따라 좀 더 차도 쪽에서 진입하려고 진행하였는 것 같습니다. 도로와 인도의 경계석 사이 아주 작은 단차에 타이어의 sidewall이 걸려 넘어지게 되었습니다. 마침 넘어진 자리에는 자동차의 진입을 막는 단단한 안전봉이 있었고, 이 안전봉에 오른쪽 턱과 쇄골 아래를 부딪혀 잠시 정신을 잃어버린 상태가 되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잠시간 숨소리도 내지 않으며 쓰러져 있는 모습인데요. 지나가던 행인분의 도움으로 깨어나 스스로의 상태를 파악하고 자가 신체 검사를 시행하였습니다. 쇼크 상태였기 때문에 천천히 움직여서 머리부터 시작해서 긴 뼈와 관절부, 그리고 그의 손상 및 기능을 먼저 확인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크게 통각은 느껴지지 않았으나 충격에 의한 아드레날린이 분출한 상황이라 신경검사는 제대로 수행할 수 없었습니다. 이후 지나가던 분의 도움으로 클립 페달에서 발을 빼고 자전거와 몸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잠시 동안 생각보다 컨디션이 괜찮다고 생각하고 퇴근 시간인 가족에게 전화를 걸었는데요. 이윽고 찾아온 쇼크 증상으로 시야가 암전되며 힘이 풀리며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정신을 잃지는 않았지만 다시 일어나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 바닥에 누워서 쉬며 가족과 통화하며 데리러 오도록 하였습니다. 이윽고 도착한 가족의 차에 자전거를 싣고 일일구가 도착하여 기본적인 소독과 응급처치를 받았습니다. 스트레치카를 타고 병원에 갈 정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아는 병원으로 가기 위해서 가족차를 타고 그대로 이동하였습니다.
응급실에 도착하여 기본적인 혈액검사와 영상검사를 시행했습니다. 엑스레이에서는 골절의 소견은 명확하게 보이지 않았으나 가슴 통증과 약간의 호흡곤란이 있어 경과 관찰을 위해 하루 입원하기로 했습니다. 다음날 촬영한 씨티에서는 Costal Cartilage Fracture of Right First Rib이라고 우측 첫 번째 늑골의 갈비 연골 부위 골절로 진단되었습니다. 기타 장기의 손상이 관찰되지는 않았고 늑골 골절은 입원 치료와 자택 요양 사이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퇴원하여 집에서 병가를 걸고 쉬게 되었습니다. 통상적인 늑골 골절은 단일 골절 삼 주, 복합 골절 육 주 정도를 치료 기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형외과 전공의 친구에게 물어보니 그 이후로 통증이 없다면 어느 정도 운동을 해도 된다고 하더군요. 자전거는 낙차의 영향으로 나름의 손상을 많이 입었는데요. 우측 레버와 bar tape는 많은 스크래치와 손상이 갔습니다. Derailleur 부위도 커다란 스크래치가 발생하였으며 행어 부분도 휘어지는 사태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장이 제 몸무게를 전부 받아주었는지 좌측으로 크게 휘어 교체해야 하는 부품이 생겼습니다. 그래도 안장을 제외하고는 기능상의 큰 문제가 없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긍정적으로 보면 불행 중 다행인 상황입니다. 조금만 더 위로 부딪혔으면 쇄골 골절 가능성이 있고, 그보다 더 위로 부딪혔으면 목 부위이기 때문에 주요 혈관 출혈 또는 주요 신경계 손상, 경추 골절이 발생하여 더 큰 피해가 발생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해당 영상은 몇 년 전 저희 어머니와 라-, 자전거를 탈 때 어머니께서 타시던 엠티비가 단차에 걸려 넘어지는 영상입니다. 이와 같이 초보적인 실수이지만 쉽게 발생할 수 있는 낙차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며 자전거 라이딩은 항상 안전이 최우선임을 다시 반성해 봅니다. 여러분도 언제나 안전한 라이딩 되시길 바랍니다. 더스틴 사이클링 다이어리의 Dustin Kim이었습니다.